할렐루야. 오늘 5월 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어려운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네, 아침에 함께 나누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말씀 56편 1에서 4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오늘 5월 4일 토요일 아침에 믿음의 승리라는 제목입니다. 4살 난 꼬마 켈빈의 정기 건강검진에서 아이의 몸에 예상치 못한 몇 개의 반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아이는 주사를 맞고 주사 맞은 부위에 반창고를 붙였습니다. 집에 와 그 반창고를 떼려 할 때 켈빈은 무서워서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아이를 달래며 말했습니다. 켈빈, 아빠가 너를 절대로 아프게 하지 않을 줄 알지? 아버지는 아들이 반창고 떼는 것을 무서워하기보다 자신을 더 믿어주기를 원했습니다. 4살짜리 아이들만 고통 앞에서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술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정신적 또는 심리적 어려움, 그 외 여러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한숨짓게 하며 고통으로 울부짖고 신음하게 합니다. 다윗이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순간 중에 하나는 시기심 많은 사울 왕을 피하다가 블레셋 땅으로 도망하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골리앗을 죽인 자신을 알아보자 다윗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다윗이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 힘들었던 상황을 되돌아보며 다윗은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삶의 고난이 닥쳐 두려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기도 적용. 지금 어떤 상황이 당신을 두렵게 합니까? 그 두려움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로 아뢰 때 어떻게 그의 돌보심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의 인간성과 연약함 때문에 두렵습니다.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보살핌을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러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 가득하게 하시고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이 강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권세가 있음을 알아 권세 가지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서 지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주의 뜻을 이루신 하나님 감사하고 우리가 주의 뜻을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러 나올 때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평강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